우와! 신기하다. 겸손하게 만들었을 때가 이거고요. 그냥 할 수 있겠다 해서 만들었던 게 이겁니다. 완전 차이가 나죠? <laughs> 일본은 5월에 10일 날이 어머니 날이에요. 일본은 5월에 2주째 일요일이 매년 어머니 날이고요. 아빠 날이 따로 있고 그건 6월에 3주째의 일요일이에요. <laughs> 네, 아무튼 5월에는 그런 약간 부모님에 대한 생각을 하는 중요한 날이 있으니까 어버이날이라고 하면 카네이션이잖아요. 일본도 똑같대요. 그래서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재료를 다 모아봤어요. 어렸을 때 이거 많이 만졌던 것 같은데 주름지라고 할까요? 약간 이건 와이어. 녹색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걸 준비해봤고요. 그린 테이프 같은 거, 종이 테이프 같은 걸 좀 준비를 해봤어요. 가위인데 보세요. 이거 약간 파도처럼 약간 이렇게 자를 수 있는 가위입니다. 접히다? 접다? 접다. 종이를 잘 접혀줘야 되는데요. 일단 이건 뭐지? 주름이 원래 있는 걸 샀는데 주름이 없어도 된다고는 들었습니다. 일단 맞는 건가? <laughs> 접고 접고요. 여기를 잘라주면 된다고 누군가가 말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. 제 생각에는 이거 안 쓰겠다고 생각했던 약간 이거 삼각 느낌이 나는 이 라인이 카네이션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에요. 핀트가 핀트! 아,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 이거예요. <laughs> 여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예쁘게 못 잘랐는데요. 맞는 건가요? 근데 이렇게 양쪽으로 파도가 생기니까 느낌은 있네요. 맞아요? 맞는 걸로 해서요. 위에 접고 반대 접고 위에 접고. 오, 있어 보여요, 이제. <laughs> 있어 보여요. 뭔가 벌써 그 느낌이 나는데요. 이걸로 가운데를 잡아주고요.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면 된다고. <laughs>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100배 정도 진짜 카네이션 같은 느낌이 났어요. 이야! 갑자기 생기는 자신감. <laughs> 꽃인데요, 이게? 완전 카네이션이에요. 우와! 저는 엉망진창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바로 만들어버렸어요. 아무리 해도 두 번째 거는 카네이션 느낌이 안 나요. 그죠? 왜 그러지? 이건 완벽한데, 그죠? 힘들지만 감사의 마음으로. 아닌데? 이제 할 말이 더 없어요. 근데 완성은 완성 안 됐어요, 아직. 이 정도가 예쁘지 않아요, 오히려? 예쁠 것 같아요. 꽃다발 받았을 때 있었던 예쁜 종이랑 리본. 저는 유치원 다녔을 때 미래 꿈이 꽃가게 아가씨였거든요. 그래서 꽃가게 아가씨가 되고 싶었던 그 마음으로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카메라야. 왜 그래? 삐졌어? 응. 안 삐졌네?
아닌 것 같아. 그러면 약간 아닌 거예요. 그건 아니고요. 짜잔. 다른 거. 제가 꽃다발 받을 때 약간 이런 예쁜 거를 킵해놓고 있는 게 좀 웃기죠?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와, 다행이다. 생각보다 어려웠던 건가요? 일단 카네이션 만드는 방법을 알면 그렇게 작업 자체는 어려운 건 아닌데 조금 집중력이란 체력이 많이 <laughs> 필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진짜 진짜 꾸미고 싶을 거면 이렇게 진짜 꽃다발처럼 하는 게 더 예쁘니까 이런 종이 같은 거, 리본 같은 거 준비하시면 더 약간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<laughs> 어버이날이 오면 사진부터 보내보려고 합니다. 어머님 생각하고 만들었다고. 이거 좀 잘했다고 생각해도 되겠죠? 네. 이거 이 친구는 없었던 걸로. 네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 어려워. 센스 부족. No sense. 자르는 게 어려워. 약간 요즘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대화를 <laughs> 많이 안 해서 혼자 말도 많이 하는 것 같아서.